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에는 목장 탐방 시간으로 예, 선교 목장을 예, 탐방하려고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제가 그 선교 목장으로 섬기시는 모든 목장을 다 찾아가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두 목장을 예, 인터뷰를 할 건데요. 한 목장은 제가 직접 찾아갔고요. 한 목장은 제가 살짝 코로나 때문에 어, 찾아가지 못하고 제가 정중하게 인터뷰만 부탁드렸습니다. 그 두 목장이 어느 목장일지 지금부터 저희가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정교회 오선영 목자.
오정은 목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질문하시죠.
네, 어, 저희 큰빛교회에서 이제 특수 목장 중에 저희들이 선교 목장으로 섬기려고 결정을 했잖아요. 어, 그렇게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예, 저희가 단기 선교를 이제 여름마다 갔었는데, 그 단기 선교를 통해서 어, 많은 은혜와 감사와 또 경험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가 평상시 어, 직장 다니고 또 이렇게 생활하는 가운데 강-, 굉장히 많은 에너지와 도전을 줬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이제 매년마다 가는 것에 정말 도움이 되는데, 어, 이번에 새로 개편되면서, 어, 이렇게 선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함께 모여서 그것을 비전을 나누고 그것을, 어, 생각하면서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으면 좋을까 생각하여서 이렇게 선교 목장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 하시죠.
네, 어, 그럼 지금 여기 계신 저희 목원분들과 이제 앞으로 삼 년 동안 같이 선교 목장을 섬기잖아요. 그러면, 어, 저희들이 선교 목장으로서 가지고 있는 어떤 계획이나 비전이 있으면 나눠주시겠어요? 음.
이제 처음 단계는 저희가 사실은 이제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해요.
음.
아직 이제 저희가 서로 교제하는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선교 목장이라고 해서 이 다른 목장과 다른 것이 아니라, 어, 저희들도 교제와 또 여러 가지 예배와 다 똑같은 어, 주, 매주, 아, 이 주마다 모이는데, 하지만 거기에 색깔을 더 붙여서 저희가 이 선교에 대한 고민을 할 때 단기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우리가 아직 코비드로 인해서 멀리 나갈 수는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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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 이웃과 또 이 토론토 커뮤니티와 또 멀튼 지역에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어, 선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시 선교를 저희 교회에서도 이제 이제 시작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가정교회가 참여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어, 제가 꿈인데 이 모든 목장, 저희 목장 사람들이 다 함께 단기 선교로 또 국내나 국외로, 예를 들어서 남미 쪽에 갈 수도 있고요.
<laughs> 음.
또 뭐 아프리카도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마음이 맞은 공동체가 함께 이 주에서 삼 주 동안 그런 단기 선교를 가면 얼마나 조, 좋을까 생각합니다.
음. <laughs>
왜냐하면 선교를 갔다 왔을 때 그거에 대한 저의 밀접한, 밀접한 점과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성령님께서 이루어지는 것을 이 그 땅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기 때문에 이것이 아무래도 저희들에게 정말 큰 도전이 되고 또 큰 전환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선영 오정훈 목장의 홍성익.
안녕하세요. 박혜성입니다.
저희는 처음 선교 목장을 택할 때 거창하게 무슨 선교를 나간다거나 해외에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우리 생활에서 이루어진 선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안에 우리 목장이 자랑할 수 있는 거라면 안에 코이노니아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 그 코이노니아가 목장에 어, 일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좋은 에너지들이 우리가 사역을 나갔을 때 잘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단단한 코이노니아와 사역하는 원동력을 가진 힘있는 목장으로 자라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사역을 간다면 가고 싶은 곳은 도미니카 공화국입니다. 어, 이유는 저희 아는 선교사님께서 어, 그 현지에서 현지인을 대상으로 어, 차세대 교육을 하시고 양성하는 사역을 하고 계신데, 저희가 늘 에스엔에스로만 접하다가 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온 가족이 함께 가서 직접 체험해보고 어, 성령님께서 일하심을 가서 보고 느끼고 배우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이제 교회 덕이 되게 얘기를 하려면 아 그래도 또 교회 본질이 선교이기 때문에 당연히 선교 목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만 예, 예.
목장을 마치시고 나서는 뭔가 이렇게 계획이 좀 섰을 것 같은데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장단기 계획을 나눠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뭐 이제 선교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프로젝트식으로 이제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뭔가 나가서 무엇을 해야 되고 구체적으로 누구를 돕는 행위라든지 복음을 전하는 행위나 이런 것들을 하는데, 물론 이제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제 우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흠. 음흠. 음흠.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목장 모임에도 나눴지만 선교적인 삶의 기본이 되는 거는 정말 우리가 삶의 일상 가운데서 어 정말 우리가 예수가 모본이 되신 그런 사랑을 이제 우리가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거고, 그러한 이후에 정말로 사랑이 충만하게 지면 우리가 생각했던 이제 그러한 프로젝트들은 당연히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건데, 이제 당장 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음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우리가 같이 말씀도 교제를 하고 우리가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교제를 나누면서 정말로 우리 삶 가운데서 온전한 그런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사랑의 그런 깊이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아가면서 사랑을 우리가 알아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이제 그러한 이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예로는 뭐 이제 도시 사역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구제 사업에 동참도 했으면 좋겠고요.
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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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흠.
그리고 아니면 주위에 보면 뭐 이제 예전에 한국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던 많은 선교사님들, 캐나다 선교사님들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방문하면서 또 우리가 또 추념하는 그런 시간도 갖고, 또 그리고 조금 더 챌린지가 된다면, 그리고 또 여유가 된다면 우리가 또 이제 좀 약간 복음이 직접적으로 선포되지 않은 그러한 곳들로, 어, 곳으로 좀 우리가 찾아가서 우리가 또 복음을 직접 증거하는 그러한 뭐 선교적인, 구체적인 선교적인 그런 활동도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네. 네. 음. 네. 음흠. 음흠. 음흠.
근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아.
오늘 보셔서 아시겠죠.
네네. 아니, 근데 이제 목장 한번 시작했으니까 삼 년 같이 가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삼 년 안에 예, 집사님 지금 말씀하신 어떤 그런 프로젝트가 꼭 이루어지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네.
목녀님이 혹시 목녀님으로서 네, 선교 목장을 이렇게 하실 때 좀 목사님이 잘 이렇게 하시는 대로 잘 협조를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좀 아, 이렇게 한번 방향으로 나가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게 하시는 게 있나요?
근데 정말로 우리 넷째가 준 줄 알고.
<laughs> 선교 목장으로서의 어, 의미는 저도 처음부터 시- 부여하고 싶지는 않았고요.
음흠.
우선 저희들부터 먼저 성도 간의 교제를 좀 많이 하고 그래서 서로 간의 믿음을 더 build up한 후에 저희가 어떤 사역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막연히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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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음흠. 음. 아, 그러니까 목원들끼리의 관계를 먼저 잘 build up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좀 선교적인 프로젝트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예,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처음에 들어오니까 선교 목장이었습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배움 목장 할 때도 그러신 분들이 많았어요.
네. 네.
돌아보니까 배움 목장이더라, 이렇게.
네.
예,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선교 목장으로 들어오게 된 거고, 예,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알고 또 적응해 나가고 있고.
네, 네.
근데 뭐 크게 뭐 다른 목장이랑 선교 목장이라서 뭐 넘어간다거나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 다른 목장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아, 어, 네, 네, 네.
호기심 때문에 네, 신청하게
그래서 알고 선택하신 거죠? 선교 목장이라서.
네네네, 알고 선택했습니다.
오, 네, 네.
아니, 알고는 있었는데 선교 목장에서 선택했다기보다 사실 저희는 지역, 예, 알고는 있었고, 예, 지역이 이제 벌링턴이어서, 예, 저는 그래서 선택을.
네, 네, 네. 아, 지역으로. 네, 네, 네. 네, 네, 네. 오케이.
예.
네. 혹시 생각, 어, 생각해 본 적이 있으니, 모든 여건이 허락된다는 가정하에 나는 이 선교지는 꼭 한번 우리 목장 식구랑 같이 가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곳이 있는지.
네, 선교지. 예. 우리 민영 집사님 데리고 인도 한번 가야죠.
어디요?
우리 민영 집사님 데리고 인도 한번 가야죠.
네. 인도, 인도.
우리 민영 집사 맨날 그냥 동부원주민 가서 노바스코샤 가서 랍스터만 먹다가 왔는데 이제 우리 인도 가서 인도 카레 좀 먹여줘요.
아, 우리 민영 집사님 안 가보셨나요? 인도?
인도요? 안 가봤어요.
네. 아, 안 가보셨구나. 추천합니다. 추천. 네. 인생에 꼭 한 번은 갔다, 갔다 와야 되는 곳이 <laughs> 인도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 그, 똑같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
응. 어, 그쵸, 그쵸. 예, 인도는 정말 한번 가보는 걸로. 네, 혹시 우리 김기석 집사님 가정은 어느, 어느 선교지를 한번 가보고 싶으셨나요? 여건이 허락된다면.
사실 해외 <laughs> 생각 안 해봤는데, 예, 근데 이제 제가 첫째가 그레이드 식스인데, 어, 제가 아, 동부 원주민 선교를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아, 그래요? 으흠.
헬리팩스에서 지내다 왔었으니까.
네, 네, 네.
근데 막상 그곳에 저희 교회 원주민 선교가 있었는지를 그곳에서 <laughs> 알게 됐네.
어. <laughs>
어, 음, 아이랑 같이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가족이 다.
예, 아이들 데리고, 예, 그러니까 해외를 아이를 데리고 갈 자신이 아직 용기가 생기지 않고 일단 캐나다 국내 안에서 가는 걸 생각했어요.
오케이. 어. 동부 원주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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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좋습니다. 우리 곽정균 집사님, 지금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혹시 나가고 싶은 해외 선교지가 어디신지.
네. 아, 저는 평소에 약간 무슬림권에 관심이 많아서요.
아, 그래요?
그쪽에 가고 싶은데 또 요즘에는 또 우크라이나가 아무래도 좀 많이 상황이 안 좋으니까 우크라이나 쪽도 한번 기회가 되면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와, 약간 이게 챌린지가 되는 나라들에 관심이 좀 있으신가요? 가족하고 같이 우크라이나를 가보고 싶다고 했는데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 와이프의 의견은 어떤지.
아니, 뭐 좋죠.
어, 좋다고 그러시네요. 그럼 우크라이나로 가는 걸로. 네. 그리고 혹시 가족이 같이 가고 싶은 선교지.
아, 솔직히 아직 아, 아들이 어려서 뭐 해외는 어렵고 뭐 저희는 그 동부 원주민 선교가 많이 그 많이 다녀왔었고 이제 또 안 간지 좀 되기도 해서 솔직히 좀 이렇게 가, 그냥 방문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만약 해외를 갈 수 있다면 솔직히 어디든지 예, 뭐 필요한 곳에 가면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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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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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보고 싶어요? 어. 어. 어디든지. 감사합니다.
와이프가 좀
와이프가?
도미니칸 한번.
어, 그래요? <laughs> 여기 지금 방금 갔다 왔다 그래.
아,
도미니카 선교지로?
도미니카니까 오케이, 하이티로 보내줄게.
어. <laughs> 아, 선교지로?
네.
혹시 왜 이유 마- 여쭤봐도 돼요?
아니, 그 전에 다녀오셨던 분들이 거기, 예, 다녀와서 되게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꼭 한번 다녀와야 될 그런 곳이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네, 나중에 갈 기회가 있으면 꼭 도미니카도 가보고 싶습니다.
응. 음, 도미니카. 음. 아, 아, 진짜로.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목녀님.
네.
혹시 가족이 같이 선교를 나간다 그러면 어디로 가고 싶은지.
아, 저희 남편이 늘 <laughs>
네.
우리 첫, 첫
열심히였던,
네.
허니문으로 가야지.
예, 저기 카자흐스탄, 예, 예전에 한참 큰빛교회도 시작을 했었죠.
카자흐스탄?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다시 예전에 뭐 가, 갔던 곳에 가서 그 지역이 얼, 어떻게 또 성장을 했는지도 보고 싶고, 예, 막연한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아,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집사님 같은 의견이신가요?
네, 저, 저 얘기는 굉장히 오래전서부터 카자흐스탄에 한 십몇 년 다녔는데, 그때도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이 커서 아빠가 여기 와서 이렇게 밟고 다녔던 땅을 아이들이 다시 와서 이렇게 보는 것도 굉장히 기념점이 될 것 같다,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얘기했었을 때 아이들이 되게 <laughs> 어렸는데, 이제 아이들이 다 커갖고 정말로 이제는 뭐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음. 아, 아, 너무 좋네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꼭 이루어주시기를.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근데 이제 선교 목장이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것들은 좀 있었고요.
네, 네. 그거, 그거, 그거 얘기해 주세요.
예. 저는 이제 청년 때는 이제 매년 선교를 갔지만 결혼하고 이제 아이를 낳고는 사실 갈 기회가 없고, 이게 막상 가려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어, 시작이 어렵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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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목장 안에서 뭐 도시 선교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다면 조금 같이 시작하는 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같이 시작하는 계기가 아닐까.
네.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아까 여쭤보신 질문들 그 중에 제가 그 선교 목장이 원하는 거 그거 답을 좀 하자면, 저는 뭐 아까 마- 다 말씀하신 대로 뭐 선교하고 도시 선교하고 다 좋은데, 아, 많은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선교에 대한 마음은 다 있으신데 정확한 그런 방향이 아직은 정확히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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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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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성인으로 이제 교회 뭐 양육 프로그램도 많지만, 어, 바라는 것 중에 하나는 좀 목장 시간에, 모임 시간에 좀 선교에 대해서 좀 조금 간단하게 배우는 시간, 그런 커리큘럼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요.
음, 음, 음,
뭐 나가서 하는 것도 좋고 봉사하고 당연히 좀 필요하고 하지만, 어, 안에 또 제, 저희 안에 그런 또 선교에 대한 마음을 좀 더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그런 커리큘럼이, 그건 뭐 목자님한테 제가 뭐 그거를 뭐 바라는 거보다도 교회에서 그런 커리큘럼이 좀 있어서, 어, 목자님한테 좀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은 좀 체계적으로 모두 그런 거 좀 선교에 대한 그런 거 배우는 거 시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아, 교회에서. 네, 네, 네. 음,
네.
어, 네, 네. 좋네요.
네.
제가 배 목사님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그거는 결국은 선교위원장이 해야지.
제가, 제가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제가 선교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군요.
지금
네. 혹시 여기서 한 분만 더, 그, 우리 박정준 집사님이 나눠주셨던 것처럼, 이 선교 목장이 가지고 갔으면 좋겠는, 이렇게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 그런 의견을 좀 한 분만 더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할, 얘기하세요.
네, 하늘이 화면 좀 타자.
아, 저도 되게 약간 네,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아요.
비슷해요? 네, 네.
뭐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기까지 이렇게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배우고 또 이렇게 뭐 갔다 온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들의 간증도 들어보고 그런 것, 그런 시간이 갖는 게 어, 좋은 그 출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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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증 좋네요. 그쵸? 갔다 오신 분들의 또 간증, 그 나라에 대해서.
네, 뭐, 그렇죠.
오케이.
네.
너무 좋네요. 선교목장 화이팅!
화이팅!
<laughs>